오늘은 차트 막대에 이미지 넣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에서 사용되는 이 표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긴 하지만 이것을 실제로 차트로 바꾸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좀 어려운 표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변환하는 노하우까지 알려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받으셨대요. 근데 요거를 차트로 만들어라 라고 이제 요청을 하신 거죠. 그런데 도대체 이 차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 어떻게라는 게 이게 두 가지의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방법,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약간 예쁘게 디자인적인 측면, 이 두 가지 측면을 오늘 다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보셨을 때는 어, 제 다른 영상을 보신 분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어, 국가별로 이제 나눠서 뭐 미식축구 얼마, 농구 얼마 이런 식으로 되는 그래프를 상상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데이터가 굉장히 지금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국가 들어있죠. 그 다음에 순위 들어있죠. 스포츠 종류 들어있죠. 그 다음에 그 뭐 비율인 것 같아요. 이 비율도 들어있죠. 무려 이 한 가지 표에 네 가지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그래프로 변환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안했던 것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국가별로 나눠서 그 그래프를 제시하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렸는데요. 요, 이 와중에 또 이제 깨알같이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국가를 여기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이미지, 국가 이미지를 쉽게 넣는 방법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프를 만들어 보려고 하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는 이유는 이쪽에 항목이 있고 이쪽에 항목이 있고 그 교차하는 부분에 이제 데이터가 들어가잖아요. 이 부분을 보통 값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값이 숫자가 아니라면 우리가 그것을 그래프로 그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래프라는 것은 이 숫자의 비율이라든지 이런 숫자의 크고 작은 이런 것들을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건데 이 텍스트는 이게 어느 수치를 가지고 있는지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어, 여기 왜 숫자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텍스트랑 같이 들어있는 숫자는 숫자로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데이터가 분리가 되지 않는다면 일 차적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걸 미식축구하고 이 퍼센트, 이 운동 종목하고 퍼센트를 이렇게 나눠서 어, 새롭게 이제 데이터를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안 그러면 그래프를 못 그리니까요. 그렇게 그렸을 때 발생하는 문제가 이게 일, 이, 삼, 사, 오이기는 한데 이 항목들이, 이 운동 종목들이 통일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보았던 요런 형태로 이게 통일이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그릴 수가, 보기 좋게 그릴 수가 있는데 그게 통일이 되어 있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 범례도 지금 잘렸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빨 빠진 것처럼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표로 봤을 때도 굉장히 이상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는 좀 그리기가 어렵다. 이런 것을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데이터를 정렬한 다음에 피벗 테이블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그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또 국가명이 있고 운동 종목명이 있고 이게 한눈에 드러나도록 하려다 보니까 이게 좀 보기가 불편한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데이터의 그 계열이 너무 많으니까 그걸 좀 수준을 줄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보다 보기 좋도록 국가별로 데이터를 나눠서 이렇게 깔끔하게 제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하죠. 이미지가 있어야겠죠. 그 원하는 그, 그 막대 그래프 안에 넣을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파일 형태로 갖고 있는 것보다는 파워포인트나 그 엑셀에 그 붙여넣기 형태로 혹은 삽입되어 있는 형태로 가지고 있는 것이 작업하기가 더 편하니까 그냥 구글 같은 데서 복사하셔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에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어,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를 그래프로 옮기는 게 쉬워 보이지만 무려 이 네 단계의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표를 언피벗, 열 피벗 해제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쨌든 표를 좀 컴퓨터가 인식하기 쉬운 형태로 바꿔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그 텍스트하고 그 운동 종목하고 퍼센트가 같은 셀에 들어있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값을 따로 떼주기 위해서 데이터를, 데이터를 나누는 작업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근데 이 그래프가 다섯 개나 그려야 돼요. 그래서 그 다섯 개를 어떻게 쉽게 그리는지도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에 국기 이미지를, 어, 국기 이미지가 아니더라도 다른 이미지를 어떻게 삽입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원본 데이터가 있는데요. 어, 이거를 그럼 요런 형태로 국가별로 요렇게 축구는 몇 프로, 크리켓은 몇 프로 이렇게 나타내려면 우리가 이 데이터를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느냐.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눠야 됩니다. 이렇게 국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종목이 있고 여기 값이 있고 그 퍼센트가 있고, 그런데 이게 안타깝게도 첫 번째 행에 들어있는 항목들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하나의 표로는 표현을 할 수가 없고, 어, 이렇게 미국 표 따로, 영국 표 따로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눈 다음에 각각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돼요. 근데 이게 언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그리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인식하고 우리한테 익숙한 표의 형태가 아니라 엑셀이 컴퓨터가 받아들이기 쉬운 형태의 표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 열 피벗 해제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그런 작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Power Query라는 기능은 굉장히 좀 어려워 보여요. 그리고 실제로도 조금 까다로운 부분도 있고 하지만 이 몇 가지 기능은 알아두면 굉장히 편하게 파워풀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가장 중요한 기능이 바로 이 열 피벗 해제입니다. Power Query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것을 좀 컴퓨터가 보기 쉬운, 컴퓨터가 받아들이기 쉬워하는 데이터 형태로 바꿀 예정입니다. Power Query를 적용하는 방법은요. 이 영역 전체를 선택하셔도 되고 이렇게 데이터가 빠진 곳이 없이 다 차 있다면 그냥 아무 셀이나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일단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범위를 선택을 먼저 할게요. 그 다음에 데이터에서 테이블하고 범위에서 라는 것을 눌러봅니다. 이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의 테이블 범위에서 요거를 누르면 이 Power Query라는 기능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가 무조건 표라는 그 기능, 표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에 있는 내용을 좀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것을 그럼 표로 자동으로 표로 변환하는 과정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 만들기, 반드시 머리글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데이터가 되기 때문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Power Query 편집기라는 것이 뜨게 됩니다. 어, 생전 처음 보는 기능이죠. 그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조금은 어렵지만 그래도 좀 공부를 하면 굉장히 강력한데요. 이걸 따로 공, 이걸 지금 다 설명을 드리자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오늘 하는 열 피벗 해제라는 기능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국가는 그대로 남겨두고 우리가 일 위서부터 오 위까지의 데이터를 지금 해제를 할 예정이거든요. 여기 일 위를 클릭하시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 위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다 선택이 되셨죠. 이 상태에서 변환, 변환해서 열 피벗 해제 라는 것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미국의 일 위는 뭐 미식축구고 미국의 이 위는 농구고 이런 식으로 각 국가마다 일, 이, 삼, 사, 오 위에 대한 데이터가 이렇게 쭈루룩 붙는 데이터가 길게 세로로 길게 데이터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다시 엑셀에 가져가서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서 작업도 할 수는 있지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엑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는 방법은 파일을 누르시고 닫기 및 로드를 누르시면 이렇게 새로운 시트가 생성이 되면서 이 데이터가 자동으로 삽입이 됩니다. 그럼 이 다음에 해야 할 작업은요. 이 순위는 이거 그래프가 이제 분리가 되게 되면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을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마이너스를 눌러서 어, 이거 값을 삭제를 했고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숫자로만 되어 있는 데이터가 없으면 우리는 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다고 했어요. 엑셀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데이터는 한 셀에 두 가지 이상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분석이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데이터를 무조건 나눠줘야 됩니다. 이걸 나눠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텍스트 나누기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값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테이블을 변환을 할 때 얘가 뭔지 이 미식축구 뭐 농구 이게 운동 종목인지 뭐 요리 이름인지 컴퓨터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할 게 없으니까 값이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해줘야 됩니다. 운, 운동 종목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열을 선택을 한 다음에 데이터에서 텍스트 나누기를 클릭을 합니다. 어, 그럼 여기 중간에 좀 이상하게 생긴 게 보이더라고요. 이건 뭐냐면 줄바꿈 기호인데 여기에 원래 줄바꿈이 좀 들어가 있었나 봐요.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서 요 줄바꿈 기호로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누르시고요. 이게 탭이나 세미콜론, 쉼표, 공백 이런 걸로 나눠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기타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서 이 줄바꿈 기호는 어떻게 입력을 하느냐, 컨트롤 J. 이거 저는 컨트롤 줄바꿈 이렇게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J를 누르면 아까 그 네모에 점이 있는 것 같았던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데이터가 나눠지게 됩니다. 다음을 누르시고요. 이 상태로 이제 마침을 눌러주시면 약간 이상하게 되는데 한번 볼게요. 짠! 이렇게 눌렀을 때 어, 퍼센트도 없, 퍼센트가 없어진 것까지는 내가 이해를 하는데 이게 음수로 됐어요. 이렇게 된 이유는 우리가 엑셀에서 괄호 안에 있는 숫자를 음수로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엑셀이 생각을 했을 때 어, 숫자인데 그게 괄호로 써 있으니까 이게 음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퍼센트가 있었긴 한데 퍼센트는 백분의 일이니까 어 이거는 이렇게 소수점으로 표현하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자동으로 변환을 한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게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Alt A E 단축키예요. Alt A E를 눌러서 나눈 다음에 기타에 컨트롤 J 해서 이렇게 미리 보기로 보면 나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다음에 다음 하신 다음에 여기는 일반으로 그냥 두셔도 되는데 요 뒤에 괄호 안에 있는 이 숫자를 텍스트라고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침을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지금 괄호 안에 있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전체적으로 숫자로 인식이 되지 않는 텍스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다시 진짜 숫자로 바꿔줘야 되는데 찾기 및 바꾸기 기능으로 해볼게요. 컨트롤 H를 누르면 찾기 및 바꾸기가 나오는데 여기서 괄호 열기 누르시고 바꿀 내용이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요거에 아무것도 없는 걸로 바뀌는 거니까 모두 바꾸기, 그 다음에 괄호 닫기 누르고 모두 바꾸기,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퍼센트로 예쁘게 어, 보이게 됩니다. 제 생각에는 요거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지우도록 하고 여기 이름을 비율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이 이러한 종목들을 이런 비율로 이제 선호하고 있다, 이런 게 나오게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는 차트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차트를 그리는 방법은요, 우리는 국가는 나중에 국기로 우리가 표현을 하기로 했잖아요. 아니면 뭐 텍스트로 위에 써도 상관없고, 어쨌든 이 국가를 기준으로 우리가 표를 만들 거기 때문에요. 국가 데이터는 빼놓고 이 운동 종목하고 비율만 가지고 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에 해당하는 영역만 선택을 할게요. 근데 여기 지금 머리글 부분은 꼭 포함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우리가 차트가 잘 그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삽입에서 여기 추천 차트를 누르시거나 요 세로 막대 또는 가로 막대형 차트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 추천 차트를 그리시면 이렇게 우리가 아까 그리려고 하던 요게 일 번으로 뜨게 되죠. 요거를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퍼센트 비율 이런 게 제목 이런 게 써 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봤던 그림에서도 이렇게 지금 요 위에 실질적인 정확한 수치가 들어가 있지 이렇게 눈금으로 표현을 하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삭제하겠습니다. 하, 삭제하는 방법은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줄을 지우는 거는 요걸로 하는 게 아니고 요 줄을 선택을 하면 이 선들이 선택이 되죠. 요거를 삭제를 하고 제목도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랑 비슷한 모양으로 나오게 됐죠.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크기를 좀 줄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국기 이미지가 들어갈 건데 너무 좀 날씬해요, 이 표 그림이. 그럴 경우엔 요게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그림을 누른 다음에 요 맨 끝에 있는 뭐, 뭐뭐 영역 서식 이렇게 돼 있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오른쪽에 이런 상자가 뜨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내가 클릭하는 거에 맞춰서 요 내용들이 지금 변경이 되는 거 보이시죠? 이게 뜬 다음에는 내가 편집하고 싶은 곳을 그냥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여기가 변환이 됩니다. 어, 지금 이 막대를 좀 뚱뚱하게 할 거예요. 근데 이 뚱뚱하게 하는 방법은 어, 뭐 뚱뚱하게 뭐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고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요 부분 막대 그래프처럼 되어 있는 계열 옵션을 클릭을 해주시면 간격 너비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간격 너비는 요 계열 이 막대기마다 요 사이가 얼마나 지금 떨어져 있느냐거든요. 그럼 조금 떨어져 있으면 뚱뚱해지겠죠. 여기 표의 크기는 동일하기 때, 아니, 그림의 사이즈는 동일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줄여주면 점점 이렇게 그림이 뚱뚱하게 됩니다. 영이 되면 딱 붙게 되고요. 근데 딱 붙는 건 좀 그러니까 한 백 정도? 아니, 한 칠십 정도를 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주고 이 계열 겹치기는 지금 이 계열이 두 가지 종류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은 이렇게 바꿔도 뭐 적용되는 게 없어요. 이렇게 그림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 하나를 빼먹을 뻔했네요. 지금 이 값이 여기 머리 위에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플러스를 누르셔서 차트 요소에서 데이터 레이블, 이 테이블이랑 헷갈리지 마시고요. 데이터 레이블을 체크를 해주시면 여기 있는 이 값이 요 위에 이렇게 하나씩 붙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조금 이 위에까지 딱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역을 선택을 하시고 조금 이렇게 낮게 해주시면 맨 위에 있는 숫자랑 여기 그림 테두리랑 이 버, 이 사이도 좀 띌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이렇게 조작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눌러주시면 되고, 혹시 이 플러스가 없는 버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플러스는 없더라도 뭐 오른쪽이나 뭐 오른쪽 클릭이나 뭐 이런 걸 해보면 분명히 이 차트 요소라는 것들을 어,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래프를 하나 그렸습니다. 이 다섯 개를 또 언제 다 이렇게 만드느냐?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께 여러 가지 노하우를 전수해드리는 가지쌤이잖아요. 이걸 아주 쉽게 우리가 데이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복사를 하시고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아, 뭐야, 이거랑 똑같잖아. 그럼 이 데이터를 어떻게 바꾸느냐? 뭐 엑셀을 좀 해보신 분은 차트 디자인에 들어가서 뭐 데이터 선택 이렇게 바꾸는 방법도 아실 거예요. 근데 더 쉬운 방법이 있죠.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지금 데이터의 테두리 부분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원래는 이 서식이 그대로 다 적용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좀 해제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 지금 너무 높은 것 같아서 요거를 조금 이렇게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요거를 붙여넣기 하시고 요거를 테두리를 선택을 해서 중국. 어쨌든 이게 만약에 안 나오게 된다면 여기에서 플러스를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을 표시해 주면 되니까 그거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요걸 복사를 해서 넣고 이렇게 영역을 바꿔주시는 것으로 아주 쉽게 데이터를 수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게 데이터가 다섯 개씩 동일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이 데이터 사이즈가 다를 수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 요 선택을 하시고 요 모서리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확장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다 반영이 되니까요. 그럼 걱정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틀을 적용을 한 다음에 이렇게 복사를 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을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차트를 다섯 개 그리는 것까지 해봤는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요 이미지를 넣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제가 아까 설명을 드릴 때 파일로 가지고 있지 말고 어, 이렇게 클립보드에서 붙여넣은 형태로 가지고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어, 여기 파워포인트에서 바로 복사를 해서 해도 되는데 우리가 지금은 공부하는데 좀 불편, 보기가 불편하니까 엑셀에다가 붙여놓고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이미지를 이렇게 붙여놓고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게 너무 쉽거든요. 지금 여기 미국이죠. 첫 번째 미국, 미국 국기를 선택을 하고 복사를 해요. 그 다음에 붙여넣기. 끝.
영구 복사하고 여기 지금 막대 그래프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붙여넣기 끝. 너무 쉽죠? 원래는 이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여기에서 채우기에서 뭐 그림 및 또는 질감 채우기에서 삽입에 들어가서 파일을 이렇게 하나씩 넣었어야 되는데 이 클립보드 기능이 생기면서 쉽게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만약에 지금의 경우는 아니지만 만약에 여기 하나만 다른 이미지를 넣고 싶다. 그럼 요 선택된 거에서 한 번 더 누르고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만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중국 이렇게 하면 이렇게 멋지게 국기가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미지가 세로로 들어갔으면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도 너무 쉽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요 회전을 하는데 구십 이렇게 사십오 도 이렇게 각도를 맞춰서 하고 싶으면 시프트를 키를 누른 상태에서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아간 상태로 바로 적용이 됩니다. 아, 방향이 반대로인 것 같은데. 복사하고 붙여넣기. 이걸 넣은 상태에서 방향을 전환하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붙여넣을 이미지를 돌리신 다음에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끝입니다. 쉽죠? 그럼 이거를 우리가 여기 표에서 쓸 수도 있지만 보통은 이런 파워포인트나 이런 곳으로 옮긴 다음에 사용을 하잖아요. 그때는 여기에서 이거를 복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게 배경이 투명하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거 선택을 할 때 이게 자꾸 다른 게 선택이 돼서 이게 데이터가 좀 흐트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붙여넣기를 할 때 컨트롤 V를 한 다음에 요 컨트롤을 눌러서 여기 그림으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럼 그림으로 이렇게 붙여넣을 수가 있고요. 이걸 여러 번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요거 또 클릭해서 간단하긴 하지만 여기 컨트롤 누르면 여기 활성화가 된다고 써 있으니까 컨트롤, 그 다음에 그림은 U 이렇게. 그러면 붙여넣기 컨트롤 V 하고 컨트롤 U 이렇게 누르면 어, 붙여넣기가 이미지로 붙여넣기가 되겠죠. 중국 Alt Tab 컨트롤 C Alt Tab 컨트롤 V 컨트롤 U Alt Tab.
이렇게 하면 이 다섯 개의 이미지가 준비가 됐습니다. 근데 이걸 다섯 개를 다 넣기에는 조금 그림이 큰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 전체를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조금 크기를 줄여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아까 했던 것과 같은 깔끔한 이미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은 이 차트, 차트 막대에 이미지 넣는 것을 알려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고서에 많이 쓰이는 이런 데이터 형식인데 이거를 차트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변환을 해야 이렇게 엑셀에서 쉽게 차트를 만들 수 있는가, 이런 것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걸 모르면 굉장히 고생을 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한번 이런 데이터를 차트화해야 하는 일이 있으시다면 이 방법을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